하늘에 복된 것을 세상에 전하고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하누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바쁘시죠?
육십 세의 나이에 교회를 개척하고 봉사와 나눔의 길을 걸었습니다. 열마디 말 대신 이웃들을 섬기고 나누는 교회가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사진들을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고맙습니다.
어, 많이 덥죠?
어, 네, 요즘 너무 더워요.
아, 예, 예.
목사님, 커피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에는 좀 어떠세요? 조금,
그냥,
아니, 다 좀 풀어지니까.
어, 풀어지니까 이제, 이제 좀 뭐 손님도 나아지죠, 뭐.
예. 아, 그래요?
네.
어.
잘 돼가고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하나님의 사랑을 커피 한 잔에 담아 이웃과 지역 섬김에 힘쓰고 있는 한억만 목사, 강릉 하누리 교회를 만나봅니다.
자, CBS를 통해 사랑의 기적을 체험한 주인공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강릉 하누리교회 우리 한억만 목사님 모셨어요. 목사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릉 하누리교회 한억만 목사입니다. 제 이름을 들으면은 어, 잊을 수가 없을 거예요.
네.
그러네요.
예, 은행에 가면은 직원들이 다 웃습니다.
쳐다볼 것 같아.
아, 그런데 저는 그 억만이 어, 거의 저희 아버님이 그런 생각을 안 하셨겠지만은 예, 영원은 억만과 비할 수가 없겠죠.
<laughs>
음.
아.
그래서 그것을 구원하는 사람이 되라 해서 이름을 그렇게 지어 주었는지 어, 제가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오늘 어쨌든 감사합니다.
네.
네, 어우, 환영합니다.
네. 목사님 멀리 강릉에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씨비에스와는 인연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그 제가 장신대 학부 다닐 때 어, 종로 오가에서 어, cbs 방송을 했었는데 예, 그때 방송 선교를 위해서 찬송가와 또 성경을 테이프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알바 수준으로 했죠, 물론.
네.
음.
어, 주일 저녁이나 또 철야 예배, 수요 예배, 저녁 예배. 그래서 한 이 년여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 알바인데도 불구하고 직장 같았어요.
네.
<laughs> 그리고 그때 팀장님이 얼마나 잘해주셨던지 그것 때문에 씨비에스가 이제 호감을 갖게 됐는데 어, 강릉에 내려가서도 이제 CBS와 계속 접촉하면서 에, 칼럼을 계속 방송해 왔습니다.
<laughs> 오.
그래서 지금도 어, 계속 이런 좋은 관계 속에서 어, CBS와 공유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목사님, 그 아르바이트 하시기 전에는 그러면 목회를 하시기 전이잖아요.
그렇죠.
아르바이트 할 때는.
예, 예.
그럼 목회를 어떻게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어, 제가 이십 대 이제 직장을 다닐 때 어느 날 몸이 좋지 않아서 에, 국립의료원 에, 가서 진찰을 받아보니까 내 안에 저 내 자신도 몰랐는데 무슨 병이 있다는 거예요.
오.
네.
그래서 다 찍어보더니 아, 이 약 먹으면 된다고 해서 약 삼 개월 동안 그 약을 먹었는데 이상하게 삼 개월 뒤에 저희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이제 누나가 보호자로 갔는데 그 의사가 누나한테 한 말을 제가 밖에서 다 들어버렸어요.
예.
음.
아, 이 애가 이상하다 이거야. 어떻게 삼 개월 만에 늑막염이 폐결핵이 되고 이 폐 사이, 갈비대 사이가 고름과 물로 꽉 찼다는 거예요.
어. 아이고.
음.
그래서 이미 저는 숨도 제대로 쉴 수가 없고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결국 길어야 육 개월이라는 거예요.
어머.
오.
그래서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아, 하나님이 참 일찍 불러가시네. <laughs> 왜 이러실까?
네.
그래서 이제 무덤에 가서 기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한 열흘 기도했나? 그런데 하나님이 감사하게도 찾아오셔서 어, 저의 모든 과거를 다 어, 파노라마처럼 보여주시면서 오, 나 이러다가 죽나 보다.
음.
그래서 회개를 했는데 그때 겁이 덜컥 나가지고 서원을 했어요.
네.
나 좀 살려달라. 그때 죽어도 저는 구원의 확신은 있었어요.
음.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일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일 좀 하다가 죽게 해달라.
네.
그랬는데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때부터 집에 내려왔는데
예.
어.
밥을 먹기 시작하고
음.
어.
한 달 만에 완쾌했다는 병원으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와. 와.
예.
와.
와. 야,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 같고 특별하게 우리 목사님을 또 불러주신 게 아닌가
예. 음.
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의 하누리교회는 개척하신 지는 아주 오래되진 않으셨죠, 목사님?
예. 제가 교회 개척하기 전에 이전 교회에서 한 이십 년 동안 사역을 했는데 그 교회도 아주 작아요.
네.
음.
근데 이게 사분 오열돼 가지고 다 상처가 많은 사람들인데 이십 년 있는 동안에 에, 이렇게 상가교회에서 또 빚이 있었어요.
음.
근데 어쨌든 이십 년 동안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그 건물을 사들이고 또 이제 장로님까지 세워서 조직교회가 됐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나중에 노회장까지 노회에서 했는데 그 정도 위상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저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탈모가 일곱 번이나
네. 음.
아이고.
오고 또, 어, 신장암에 걸렸어요.
음.
아.
이것도 이제 치료된다는 게 물론 수술이지만은 그 과정이 하나님이 만져 주셨습니다. 음. 그리고서 육십 딱 되었는데, 아, 이 교회는 이제 내가 안 해도 되겠다 해서 다른 사람이 에게 물려주고 예, 교회를 개척을 했는데 육십이라는 의미가 오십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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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겠죠.
음.
네.
그래서 아, 이제 아, 십 년 남았는데 아, 뭔가 개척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음.
네.
그리고 교회가 이제 조직화 되다 보니까 선교를 할 수가 없어요. 다 무슨 회의, 회의 해가지고 다
음.
음.
막힙니다.
음.
저는 선교사가 꿈이었는데 아, 내 맘대로 선교할 수 있는 건 개척교회밖에 없다.
아.
<laughs> 이 어리석은 생각을 했는데 틀리지는 않았어요.
오.
음.
어.
왜냐하면은 지금 제 맘대로 그렇게 다 하거든요.
네.
음. 그때 한 가지 기도 제목은 울면서 하나님 한 영혼이라도 구원 된다면은 저는 개척해서 하나님 앞에 가서 할 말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런 안타까움으로 했는데 하나님은 그 기도 이상을 들어주셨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또 이렇게 목사님께서 정말 울면서 기도했던 또 내용들이 있으신데 사실 이 개척을 하셔가지고 사역하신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니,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이 지금 하누리교회에서 어떤 사역들을 좀 하고 계신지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육십 돼가지고 한 게 이제 선교하려고 했기 때문에
음.
음.
강릉에 선교사로 왔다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어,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제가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이제는 직접 로스팅까지 합니다. 다 내려가지고 더치커피를 해서 따뜻하게 또 여름에는 얼음 넣어가지고 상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줍니다.
와. 아.
그리고 대화를 합니다.
와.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북카페를 저희 교회에서 운영을 합니다.
음.
물론 사람은 어쩌다가 한 명 옵니다. 음. 화장실 찾아가지고 옵니다. 뭐 어쨌든 거기서 독서 모임도 합니다.
음.
한 달에 한 번.
네.
그래서 또 교류하고 어, 그 인근에 참 그 어려운 사람들이 많아요.
음.
흔히 말하는 수급자들이 많아서 저희가 도시락 사역을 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일주일 동안 먹을 만한 거 재료 또 직접 교회에서 어, 반찬을 준비해서 갖다 줍니다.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사역과 함께 일 년에 두 번씩 장학금도
오.
오.
일부러 동사무소에 갖다 줍니다.
네.
티를 안 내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출판한 책이 있는데 그 책하고 주보만 주고 맘대로 주라고.
아. 예.
음. 그리고 이제는 그것뿐만 아니라 지역에서는 거기에 대안학교가 있습니다.
어.
대안학교에 제가 이제 그 교장 선생님하고 잘 알아가지고 이제 그들이 성경을 배워야 된다고 해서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육 개월 동안 이 책을 다 만들어서 지금 그걸로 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도 사역이 이제 늘어가면서 어, 성경은 다른 선생님이 가르치고 에,
음.
음.
저는 영어 예배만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영어 예배까지.
오.
아, 또 교도소에서 어, 또 인문학 교육을 합니다.
예.
그 한 벌써 십 년 됐을 거예요.
아.
법무부에서 연 백 시간 무조건 인문학 받아야 됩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교도소에.
종교 인성 교육도 필요하지만은 근본적으로 인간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
음. 네, 네, 네. 예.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할 때 어, 커리큘럼 짜고 그거 담당하고 상담하고 예배하고 어, 또 지역에 일 년에 한 번씩 음악회도 합니다.
예.
와.
너무 많이
지난번에는
하는 일.
하시는데.
윤영, 윤영주 장로님이 또 오셨습니다.
예.
저희 형님하고 개인적으로 잘 알아가지고 그 줄로 해가지고 <laughs>
오. 네.
아.
장로님한테 부탁해서 어, 또 유명한 어떤 탤런트도 오시고 간증하게 하고 어, 이런 여러 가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실 작은 상가교회에서 이 많은 일들을 담당하고 있다라는 건 믿어지지 않을
음.
와.
정도로 큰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음.
네.
대부분 나부터 자리 잡고 해야겠다 이 생각 하잖아요.
오.
네.
정말 작은 상가교회에서 우리, 우리 먼저 살고 이후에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 목사님은 그걸 초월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선교하고 계신 건가요?
저는 그 선교를 젊을 때부터 꿈을 꿨거든요.
음. 음.
제가 평신도로 봉사할 때 그 아동부장이었던 그분이 이제 신학을 하고서 목회자가 됐는데 개척교회를 가봤더니 주보에 보니까 개척하면서 일곱 교회를 이렇게 선교비를 보내는 거예요.
음,
네.
깜짝 놀랐죠.
우와.
그때 제가 그랬죠. 나도 이렇게 하리라. 아니 그때는 평신도였는데 저도 모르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네. 음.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개척교회 시작하면서 재정에 외부에서 들어온 거 거의 다 나갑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금 여러 곳을 선교하고 있는데 저는 선교하면은 바울이 생각이 납니다.
음.
내 은혜는 약한 데서 강해짐이래요. 하나님의 능력은 약함에 있대요. 저는 여기서 힌트를 얻은 거예요.
음,
그래, 원래 선교라는 말이 라틴어로 미토, 보냄을 받다 했는데 하나님이 저를 세상에 다시 보냈다는 것은 목적이 있다 이 말이죠. 그 욕적, 목적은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평신도도 마찬가지겠죠. 선교라 이 말이에요.
음, 아멘.
그 선교를 통하여 하는 일이 이제 제가 할 일이고 우리 교회에서 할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아멘.
예.
야, 진짜. 아니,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렇지만 사실 그 방송을 통해서 저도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많은 감동이 됐는데 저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께서 방송 이후에 또 어떤 반응들이 또 왔을 것 같은데요.
음.
어떠셨어요?
예, 그때 이제 많은 사람들의 연락도 왔지만은 어, 제 자신이 사실 제일 힘들 때였어요.
네.
어.
어, 하나님이 처음에 우리 가족만 예배 드리다가 육 개월 지나니까 마치 보란 듯이 십일조 하는 그런, 어, 기존 교인들을 한 가정, 두 가정, 일곱 가정을 갑자기 보내주는 거예요.
오.
음.
그리고 물론 제가 전도에서 순수하게 나온 성도가 있어요. 근데 이, 이분들이 서로 파벌이 생기는 거예요.
음.
이분들은 너무 생활이 어렵기 때문에 언어도 그냥 생각 없이 말할 수가 있고, 왜?
네.
사는 게 너무 힘드니까.
음.
네.
음. 이분들이 결국 감당을 못하면서 코로나 기간에 그 핑계대고 한둘 나가더니 다 나가버렸어요.
음. 네.
그런데도 저는 선교는 선교대로 늘어만 늘었지 줄지는 않았어요.
음.
와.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일을 통하여 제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내 모든 것을 아시는구나.
아.
나를 위로하시는구나.
음. 음.
그래서 다시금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알코올 중독자가 거기는 많아요.
음. 음.
이 의존적 환자들이 이상하게 방송 끝나고 이렇게 접근할 기회가 많았어요.
네.
음.
그래서 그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또 선교를 통하여 제가 전도하기가 쉬워졌어요. 왜?
네.
뭐 이렇게 문자나 카톡으로 보낼 때 그때 그 링크를 보내서 하면은 제가 뭐 말할 필요도 없고
음, 영상을.
아하하하.
다 보고
<laughs>
음.
아우 목사님이 그런 일도 해요.
어, 그렇죠.
아, 뭐 이렇게
아.
어, 어, 어.
해가지고 여러모로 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예.
야, 참 씨비에스가 또 역할을 했네요, 그죠?
예. 예.
네.
또 방송을 보시고 실제로 이렇게 물질을 흘려보내시는 분들이 또 계시죠, 목사님?
아이, 그렇죠.
네.
처음에는 제가 생각한 이 정도 왔어. 아, 이제 안 오겠지 했는데 자꾸 옵니다.
오.
그래서 어, 왜 이러지? 그래서 그 가장 시급했던 게 사실 차였어요.
아.
어.
네.
제가 개척할 때 백만 원짜리 아는 사람한테 사가지고 오 일 만에 고장 나가지고 이백만 원 드렸거든요.
음.
아이고.
결국 이게 졸지에 삼백만 원 차가 됐는데
음.
그러네.
저런.
그게 이제 또 아웃될 시기가 됐어요.
어.
그래서 중고라도 이 돈으로 제가 그때도 기도 제목으로 내놨거든요.
네, 맞아요.
사야지 하고 마음 먹고 이제 다 알아봤는데 새벽 기도를 하는데 이 마음이 안 드는 거예요.
음.
내가 이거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이게 아무리 낙후됐어도 내가 더 찰 때까지 찾아. 저는 이 마음이 또 선교에 가 있던 거예요.
음.
아.
음.
음.
거기다 돈을 보냈어요.
음.
물론 저희 가족이 꼬불쳐 놓은 또 보냈습니다. <laughs> 어림없어요. 이거 모은 거 가지고 했는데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다 아시나 봐요.
예.
제 친구가 제 얘기를 듣더니 천만 원짜리 중고차를 사줍니다.
음.
오.
에스유브이 차를.
우와.
오.
그리고 여기 방송 섭외 오기 삼 주 전에 동기 목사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
아, 목사님, 제가 목사님 얘기를 했더니 그 방송 보고 네, 아는 집사님이 스타리아 사주겠대요.
음.
그래서 야, 하나님 정말 못 말리시네.
음.
나는 이거 바라고 한 게 아닌데.
네.
그래서 저는 왔던 것을 줄 뿐이었는데 하나님은 나의 필요를 아시는구나.
아멘.
네.
왜냐하면 사역할 때는 에스유브이 차가 필요하지만은 또 이제 차량 운행할 때는 사실 승합차가 필요했거든요.
네네.
네.
네.
나중에 하려고 했어요.
음.
근데 그것까지 하나님이 다 이렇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와.
예.
아멘.
아멘. 네.
우리 한억만 목사님께 어떤 말씀 전해주고 싶으세요?
네, 참 너무 귀한 일들을 감당하고 계시고 우리 하누리 교회는 정말 큰 교회다.
네.
네,
네.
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목사님께서는 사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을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영상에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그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우린 질그릇이잖아요. 너무 연약한데 가졌는데 그거를 우리가 뭘 알게 하려고 하시냐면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셨단 말이죠.
아멘.
그래서 그 말씀대로 좀
네.
음.
살고 계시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또 그 보배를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보고 계신데, 제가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묵상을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아는 사람은요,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고, 그다음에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낭망하지 않고, 네, 박해를 받아도 또 버림받지 않고, 그리고 또 거꾸로 뜀을 당해도 망하지 않고,
음. 아멘.
네.
네.
이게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보는 건데, 그러면서 십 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짊어진 사람들이다.
음.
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너무 멋진 표현인데, 이 짊어지다는 게 거머쥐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가지고 돌아다니다, 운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네.
그래서 예수의 죽음, 고난과 힘듦과 답답함과 거꾸로 뜨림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걸 가지고 열심히 사역하시면 그 뒤에 예수의 생명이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음.
아,
할렐루야.
아.
네.
부활이 있고 생명이 있고 치유가 있고 회복이 있고 하나님 그 일을 위해서 죽음을 짊어지게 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계속 짊어지시면서 그 길을 정말 힘있게 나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의 생명으로 회복케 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음. 네. 와.
목사님 힘내시기
네.
아멘.
바랍니다.
아,
네.
네. 응원합니다.
진짜 작지만 큰 교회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네.
네.
맞아요.
그 인생의 노년에 새롭게 개척 목회를 하시는데 너무
아, 네.
맞아.
행복하게 지금 사역하시고, 예, 굉장히 저희도 도전도 되고
진짜. 맞아요, 맞아요.
음.
감동이 됐는데 건강은 좀 어떠신지도 궁금하고 목사님 기도 제목 있으면 나눠주시면 저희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예. 저는 이제 건강은 이제 두 번이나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어서가 아니라 <laughs> 그냥 새벽 기도 마치고 저도 열심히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합니다.
음. 음. 아, 네.
어, 저희 교회 기도 제목은 어, 우리 태신자를 놓고 늘 기도를 하는데 어, 그분들이 빨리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규모는 작지만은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음.
아, 이러한 선교 사역들이 아름답게, 특별히 십육 마을 교회 이제 곧 조금 전에도 어, 그 선교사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에, 잘 진행되고 있다고, 모든
음.
음.
과정 노에서 그 법적인 게 다 통과됐다면서 그런 것들이 잘, 에, 이 건축이 또 사랑의 집짓기 프로젝트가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네.
예, 두 가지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우리 한억만 목사님의 기도 제목 놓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신 후에 또 청하신 찬양 함께 듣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 목사님 죽음 가운데 있었지만 주님께서 살려주시고 정말 놀라운 사역들을 지금 맡겨주시고 그 사역들을 감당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주여,
예수의 그 죽음을 짊어지고 가시는 그 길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해서 사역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살아나게 하시고 치유되는 놀라운 역사들을 이 교회가 많이 많이 간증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며, 또한 아버지 선교지와 또 선교지에 세워지는 교회와 그런 집 모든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생명 되신 주님이 만나게 하시고 부어주시고 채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복음이 온전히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만남의 축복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만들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오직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아멘,
생명의 주님만을 신뢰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교회와 사역을 마음껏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어떠한 고난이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 어떠한 고난이 어떠한 고난이 닥쳐 한 번 더 어떠한 고난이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 되소서.